나의 레벨은 다르다. 어나더 레벨 핫식스와 함께하는 LASL 시즌 십사. 오늘 드디어 이제 드, 개망, 대망의 팔 강전을 흑운장 해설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흑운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일단 저는 이 대회 주최와 뭐 여러 가지를 맡고 있는 사랑이라고 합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자, 어떻게 운장님 오늘 이제 사실 팔 강이 이렇게 또 시작이 됐잖아요.
네네.
사실 뭐 굉장히 저희가 지금 칠월 이십삼일부터 시작을 해서 예선전도 굉장히 또 긴 기간 많은 경기가 진행이 됐었고 십육 강까지 쭉 지난주까지 이제 경기들이 좀 이루어졌는데 어떻게 경기들 좀 보셨나요?
네. 어 사실 뭐 모든 경기를 다 보진 못했습니다.
네.
왜냐하면 이제 예선부터 워낙에 많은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백 경기도 넘게 하지 않았나요?
네. 이백오십 경기가 있었습니다.
이백오십 경기.
네.
그걸 뭐 다 보는 건 제가 제가 볼 때 다 본 사람은 또 사랑 캐스터님밖에 없지 않나.
네, 저는 다 봤어요.
예.
네.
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제 몇몇 뭐 주요 경기들이나 아니면 뭐 십육 강 매치들이나 뭐 이런 것들은 좀 챙겨봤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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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이제 이번 팔 강 같은 경우는 뭔가 그동안에 굉장히 이제 좀 기존에 좀 강자들로 불리던 선수들이 대거 포진이 되고 거기에 조금 더 이제 신예라고 할 수 있는 상원여 선수까지 함께해서 이제 여덟 명의 선수들이 나오게 됐는데 사실 이 대진표도 <laughs> 직접 뽑으셨잖아요.
네. 네. <laughs> 아 그렇죠. 예, 제가 이제 대진을 뽑았는데 어 이게 사실 이제 조삼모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.
아 그래서 이 매치업은 어쨌든 어디서 누가 붙던 간에 결국에는 나올 매치는 나오고 또 이제 어 안 나올 매치는 안 나오게 되는 건데 어 이게 사실 그래서 뭐 결승이나 높은 곳에서 매치가 나중에 나오느냐 아니면 또 먼저 나오느냐 이런 차이라서 사실 나올 매치업은 다 뽑았다 제 손으로.
네. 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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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예, 그리고 또 사실 또 이런 것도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진짜 저는 이제 황배의 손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약간 또 이제 뽑은 매치업만 놓고 보면 약간 황배리.
그렇죠. 팔 강 대진은 거의 완벽하게 뽑아내셨다, 예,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.
<laughs>
그렇다면 이번 시즌 어떻게 진행되는지 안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십육 강까지는 모두 진행이 됐습니다.
네.
그리고 오늘과 내일 양일에 거쳐서 팔 강전이 진행이 됩니다. 낮 세 시에 지금 오늘 A조와 B조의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.
네.
그리고 내일은 C조와 D조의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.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 동일하게 낮 세 시에 사 강전, 그리고 대망의 결승전이 저,
예, 아니 저 아니 밑에 자막 뭐죠?
저희가 이번에 또 상암 아프리카 콜로세움에서 결승전을 진행하게 됐습니다.
예. 예. 와, 저 순간적으로 약간 비방송 용어가 나올 뻔했는데 왜냐면 너무 놀라가지고 상암 아프리카 콜로세움에서 어떻게 보면 진짜 콜로세움 뭡니까?
<laughs> 네. 예.
이 고대 검투사들의 정말 이 피와 살을 살튀기는 전투가 벌어지던 그런 전장 아니겠어요?
네. 아, 그렇죠. 또 아무래도 이게 또 예선전부터 워낙에 이제 많은 선수들과 시청자분들의 호응이 있다 보니까 또 아프리카에서 또 이렇게 통 크게 또 후원을 해주셨습니다.
예. 네. 네. 저 초대박인데요.
네.
네, 정말 이 이십팔 일 날에 펼쳐지는 결승전까지 예, 앞, 오늘부터 예, 시작되는 팔 강전 예, 더욱더 흥미로워지는 것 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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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 맵은 지금 현 시즌 ladder map으로 진행이 됩니다.
네.
이클립스, 어센션, 굿나잇, 투온, 라르고, 폴리포이드, 리볼버 중에 이제 조 일 위로 올라온 선수들이 먼저 픽을 하고요. 조 이 위로 올라온 선수가 후pick을 해서 이제 총 네 개의 맵을 고르고 나머지 이제 남아있는 맵 세 개 중에 한 개를 추첨을 통해서 이제 뽑는 방식으로 맵 선정을 진행을 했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
네. 그리고 상금 같은 경우도 또 역시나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총 상금 구백만 원, 우승에 오백만 원, 준우승에 이백오십만 원, 삼 등에 백만 원, 사 등 오십만 원까지 상당히 큰 또 상금이 걸려있는 이제 대회가 됐습니다.
네. 아, 그렇죠. 상금 오백만 원이라고 하면 사실 저 흑운장은 개인 대회 나가서 오백만 원 벌어본 적이 없거든요.
네.
<laughs> 자, 그래가지고 사실 굉장히 큰 상금이다.
아. <laughs>
이게 뭐 요즘에 사실 어, 워낙에 또 이제 숫자 인플레이션이 있어가지고 약간은 뭐, 뭐 구백만 원?
네. 네.
뭐 별로 없는 거 아니야? 라는 느낌이 들 수는 있는데 사실 실제에서는 실제 대회에서는 오백만 원 상금 타는 거 진짜 전국 대회 일 등 해야 돼요.
네. 그렇죠. 왜냐면 이게 또 단체전이 아니라 개인전이기 때문에 순수하게 혼자 가져가는 상금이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네, 그런 부분도 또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바로 대회 진행 방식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자, 팔 강과 사 강, 삼, 사 위전까지는 모두 오전 삼 선승제로 싱글 토너먼트로 진행이 됩니다.
네.
그리고 대망의 결승전은 칠 전 사 선승제로 진행이 됩니다.
그렇죠. 야, 결승전은 역시나 일곱 판 해야죠. 예, 다섯 판 하면은 조금 아쉽고, 네, 일곱 판 갈겨가지고 그냥 예, 내 게임을 누가 먼저 따낼 것인가, 예, 이거 보는 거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예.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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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다가 마침 또 ladder map이 칠 전 사 선승 하기 좋게 딱 일곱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.
네, 그렇죠.
네, 그렇기 때문에 칠 전 사 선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.
예,
자, 이제 한번 십육 강의 결과를 좀 지켜보면서 팔 강에 어떤 선수들이 올라왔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야,
일단 그룹 A조에서는 보혜 선수와 애공 선수가 팔 강에 진출을 했고요.
네,
그룹 B에서는 아나 선수와 보라 선수, 그룹 C에서는 진짜 사실 십육 강 죽음의 조라고 불렸던 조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서지수 선수와 어, 굉장히 기존의 강호인 카덴지 선수를 떨어뜨리고 다린 선수가 어쨌든 합류를 했습니다.
네,
그리고 사실 그룹 D가 십육 강 가장 반전의 예, 이변의 조가 아니었나 싶거든요.
이변이죠. 네,
상원효 선수가 조 일 위를 하면서 약간 팔 강의 판도를 좀 흔들었다.
그렇죠.
예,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결과가 나왔어요. 상원효 선수가 조 일 위, 소윤 선수가 조 이 위로 팔 강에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사실 뭐 떨어진 멤버들을 보면은 왜 이 선수들이 떨어졌지?
네.
아 싶은 선수들도 분명히 있어요.
그렇죠. 네, 왜냐면 뭐 그동안 쭉 팔 강에 이름을 올렸던 선수들도 있고 사실 뭐 그런 선수들이 진짜 많기 때문에 지금 올라온 선수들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여성부 대회 전체 선수들 중 진짜 top eight이라고 보면 되겠죠.
네. 네.
그렇습니다.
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팔 강전을 한번 이- 지금 보시면 그룹 A, B, C, D 이렇게 이제 순서대로 진행이 될 텐데 오늘은 그룹 A와 B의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아나 선수와 다린 선수의 경기, 그리고 상원여 선수와 보라 선수의 경기가 펼쳐지는데 사실 오늘뿐만 아니라 이 팔 강 대진에서 동족전은 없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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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강에서는요?
네, 팔 강에서 동족전이 없다 보니까 또 아주 재미있는 매치가 나올 것 같고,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팔 강 매치업 중에서도 밸런스가 어쨌든 잘 맞는 또 네 선수가 오늘 또 출연, 출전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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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오늘 경기 역시 이 섣불리 예상하기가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 거기다 지금 팔 강 대진을 통해서 이제 사 강의 상대까지 결정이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뭐 A조에서 승리하는 선수도 뒤에 이제 B조까지 모두 살펴보면서 본인의 경기 준비까지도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자, 이제 드디어 대망의 팔 강전이 저희 이제 눈앞에 왔는데 선수들은 준비가 거의 됐을 것 같거든요.
네,
한번 아나 선수와 다린 선수의 경기부터 맵 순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 시즌 준우승자와 지난 시즌 삼 위가 팔 강부터 만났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사실 아나 선수의 기량이 굉장히 예, 많이 올라왔다는 평가 실제로 받고 있고요.
네.
그리고 또 많은 그 또 남자 프로게이머들이 어, 아나 정말 잘해졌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, 사실 다린 선수는 또 전통의 강자잖아요.
네. 네. 네.
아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흥 강자 vs 이 전통의 강자.
그렇죠. 네. 그 아이러니한 부분이 뭐냐면 이 두 선수 중에 한 명은 다음 시즌 예선전을 가야 된다는 겁니다.
네. 아, 그렇죠. 또 예선에 그 트럭 한 대 내려갑니다.
네.
<laughs> 예, 그렇죠.
그렇죠. 사실 다린 선수 같은 경우는 엘에이에스를 출전한 이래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예선전을 치러본 적이 없는 선수고, 네.
만나면 <laughs> 어, 그렇네요.
아나 선수 같은 경우도 조금 이제 실력이 올라오고 상승세를 띠고 나서는 거의 지금 약간 시드권 자리에 톡톡하게 한 자리를 차지했던 선수들이거든요.
네. 그렇죠. 네네.
둘 중에 하나는 예선전으로 내려간다는 점입니다.
그렇습니다. 그리고 일 경기 이클립스에서 시작되어서 각자 이제 한 개의 맵을 픽을 해서 이제 이클립스, 폴리, 그리고 리볼버, 굿나잇, 어센션까지 어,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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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 그러면 한번 선수들이 좀 준비를 하고 있을 테니 선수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네.
아나 선수가 사실 안시성주로 좀 이름이 알려져 있는데 요즘 또 영화를 보고 감명을 받았는지, 예, 아, 저도 봤거든요.
<laughs> 네네네. 아, 저도 보고 왔어요. 아.
<laughs> 예, 갑자기 학익진을 펼쳐라로 각오를 바꿨더라고요.
<laughs> 예. 맞습니다.
예.
사실 이제 전 무슨 생각이냐면요.
네.
그 최근에 있는 이제 그 영화는 그 스타크래프트 영화다.
네.
아, 제가 늘 말하거든요.
아. 네.
예, 그래가지고 뭐 최근에 또 뭐 비행기 그 영화도 있었잖아요. 그 비행기 영화도 역시 스타크래프트 영화예요.
네네, 그렇죠, 그렇죠. 아.
그래가지고 사실 만물 스타설이 저는 이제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
네.
학익진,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정말 뭐 수백 년 된 전략 전술이지만 지금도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
네,
오늘 아나 선수가 실제로 쓸 수도 있는 전략입니다.
그렇습니다.
자, 자.